사드가 철회돼야 된다. 사드 배치를 물려야 된다라는 주장이 꽤 공감한 분들이 있고 또 그러면서도 근데 되겠어?
네.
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네.
그죠? 왜냐하면은 한미동맹이 중요하고 또 지금 미국에 저런 대통령이 들어섰는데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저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정상회담 하면서 그걸 과연 거슬릴 수 있을까? 만약에 트럼프를 만나서 사드 얘기를 하시면 뭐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아니, 저는 이미 얘기했는데,
예.
주한미군 주둔비 올리자.
음, 음,
답을 불렀길래, 저는 이제 반값 불렀죠.
음, 음,
반으로 내려야 된다. 왜냐면 그게 합리적이니까. 보통 트럼프에 대해서 사람들은 무지막지하고, 막 불합리하고, 막 튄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최종 결론은 매우 합리적인 결론을 내는 사람입니다.
음,
그렇지 않았으면 성공 못해요.
본인이랑 약간 닮았다 뭐 이런 얘기 나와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양반은 거래 방식이 좀 과격한 거예요.
음,
상대에 대해서 제압하죠. 예, 거래를 해서 살아온 사람이잖아요.
음. 그렇죠.
부동산 거래를 통해서. 10,000원에 사기 위해서 5,000원을 부르는 게 아니고 100원. 이래가지고 막 상대가 막 기함을 하게 만들고. 예? 근데 상대가 팔아야 될 상황이면 10,000원이라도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게 거칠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건데, 저는 사드 배치 문제도 이 사람이 선거 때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필요하지도 않은 걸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일도 있고, 아직 자기 생각이 뚜렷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드로 인해서 대한민국 국익이 현저하게 훼손이 되고 우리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렵다. 또 미국의 국익을 뭔가 자기도 챙겨야 될 텐데 뭐 다른 방식의 조정도 있을 수 있죠. 저는 합리적 토론이 충분히 가능한 사람이라고 봐요.
그걸 주고받아야 된다.
근데 우리가 너무 크다. 우리가 너무 일방적으로 피해가 크다. 당신들이 중국 감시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가 적대적 관계로 돌아서면서 우리 피해가 너무 크다. 또 한미 관계라고 하는 것도 상호 존중 관계여야지. 미국은 득보고 우리는 손해보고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않냐. 뭐 그런 얘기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
넥타이 풀고 한잔 하셔야겠네. 뭐 그런 스타일인 것 같으니까 트럼프도.
예. 그럼요. 그 결론을 그런 무지막지하게 내는 불합리한 최종 결론을 내지 않습니다.
네.
얼마 전에 그 얘기 있었죠. 이재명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미군 철수할 것 같다. 뭐 이런 외국 기사 때문에 한번 시끄러운데, 근데 그 다음 칸을 보면요. 사실 이게 참 웃기는 게 우리나라 이 상황인데, 그러면 미국이 손해다가 결론이었어요.
음.
미국이 철수하면, 미군이 철수를 하면.
손해다. 이 주둔비 문제로 <clears throat> 문재인 이재명이 돼서 미군이 철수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미국이 손해다. 그게 결론이었어요.
그럼 만약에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서 사드 배치를 철회를 요구하면 그렇게 철수를 하겠다라고까지 나온다고 하면 그렇게 하라고까지 하실 수 있으세요?
철수 안 해요. <laughs> 거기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최종 결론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또 거래를 할 테니까 이제.
그리고, 아니, 미국의 국익에 반하는 결론을 내는 그런 불합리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게 결론이 뭐냐면 미국은 자국의 군사 이익을 위해서 한반도에 임시 진주하고 있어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기는 고정 배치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북한이 혹이라도 남침을 할 경우에 미군은 자동 개입하는 의무가 없어요. 미국이 국내 의사결정을 따르도록 한미 상호방위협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참전하기로 결정해야 참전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렇게 합의서가 돼 있다니까. 몰랐죠?
몰랐어요.
자동 개입하는 줄 알았죠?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자신들의 군사 이익을 위해서 여기를 임시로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반사적으로 득을 좀 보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철수하면요, 자기들만 손해예요. 그리고 우리가 국방비를 북한에 비해서 몇 배를 내는데 자주국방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네. 알겠습니다. 미군 철수 문제까지 가면은 저희가 이제 네, 얘기가 너무 커지니까.
그냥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laughs> 네.
네.
꼭 물어봐야 될 질문들이 있잖아요.
네.
네.
적폐청산.
네. 그렇죠.
이재명 지사님 하면은
이게 이재명
그게 거칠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건데, 저는 사드 배치 문제도 이 사람이 선거 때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필요하지도 않은 걸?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일도 있고, 자기 생각이 뚜렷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드로 인해서 대한민국 국익이 현저하게 훼손이 되고, 우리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렵다. 또 미국의 국익을 뭔가 자기도 챙겨야 될 텐데, 뭐 다른 방식의 조정도 있을 수 있죠. 저는 합리적 토론이 충분히 가능한 사람이라고 봐요. 근데 우리가 너무 크다.
주고받아야 된다.
우리가 너무 일방적으로 피해가 크다. 당신들이 중국 감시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가 적대적 관계로 돌아서면서 우리 피해가 너무 크다. 또 한미 관계라고 하는 것도 상호 존중 관계에.
음,
왜냐하면 그게 합리적이니까. 보통 트럼프에 대해서 사람들은 무지막지하고 막 불합리하고 막 튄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최종 결론은 매우 합리적인 결론을 내는 사람입니다.
음,
그렇지 않았으면 성공 못해요.
본인이랑 약간 닮았다 뭐 이런 얘기 나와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양반은 거래 방식이 좀 과격한 거예요.
음,
상대에 대해서 제압하죠. 예, 거래를 해서 살아온 사람이잖아요.
음. 그렇죠.
부동산 거래를 통해서. 10,000원에 사기 위해서 5,000원을 부리는 게 아니고 100원. 이래가 막 상대가 막 기함을 하게 만들고. 예? 근데 상대가 팔아야 될 상황이면 10,000원이라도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럼 만약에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서 사드 배치를 철회를 요구하면 그렇게 철수를 하겠다라고까지 나온다고 하면 그렇게 하라고까지 하실 수 있으세요?
결론이었어요. 철수 안 해요. <laughs> 거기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최종 결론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또 거래를 할 테니까.
그리고 아니 미국의 국익에 반하는 결론을 내는 그런 불합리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게 결론이 뭐냐면 미국은 자국의 군사 이익을 위해서 한반도에 임시 진주하고 있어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기는 고정 배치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북한이 혹이라도 남침을 할 경우에 미군은 자동 개입하는 의무가 없어요. 미국이 국내 의사결정을 따르도록 한미 상호방위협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사드가 철회돼야 된다. 사드 배치를 물려야 된다라는 주장이 꽤 공감한 분들이 있고, 또 그러면서도 근데 되겠어?
네.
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네.
그죠? 왜냐하면은 한미동맹이 중요하고, 또 지금 미국에 저런 대통령이 들어섰는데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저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정상회담 하면서 그걸 과연 거슬릴 수 있을까? 만약에 트럼프를 만나서 사드 얘기를 하시면 뭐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아니, 저는 이미 얘기했는데, 주한미군 주둔비 올리자.
예. 음.
더블 불렀길래, 저는 이제 반값 불렀죠.
음. 음.
반으로 내려야 된다. 해야지. 미국은 득보고 우리는 손해보고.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않냐. 뭐 그런 얘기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
넥타이 풀고 한잔 하셔야겠네. 예, 뭐 그런 스타일인 것 같으니까 트럼프도.
예. 그럼요. 그 결론을 그런 무지막지하게 내는 불합리한 최종 결론을 내지 않습니다.
네.
얼마 전에 그 얘기 있었죠. 이재명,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미군 철수할 것 같다. 뭐 이런 외국 기사 때문에 한번 시끄러운데, 근데 그 다음 칸을 보면요. 사실 이게 참 웃기는 게 우리나라 이 상황인데, 그러면 미국이 손해다가 결론이었어요.
음.
미국이 철수하면, 미군이 철수를 하면.
손해다. 이 주둔비 문제로 <clears throat> 문재인, 이재명이 돼서 미군이 철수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미국이 손해다. 그게